트롯돌 이찬원, 오늘 인천 아시아드 출격, 서구의 밤이 찬란해진다. 9월 20일 토요일 저녁, 해가 서쪽으로 미끄러지듯 내려앉자 인천 서구 봉수대로의 공기가 달라졌다. 아시아드 주경기장 외곽을 따라 늘어선 가로등이 차례로 불을 밝히는 순간, 관객의 발걸음도 동시에 속도를 올렸다. 오늘 7시 맞죠? 손에 응원봉을 쥔 팬들이 서로 시간을 확인한다. 무대 뒤편에서 스태프들의 무전 소리가 교차하고 좌석을 메우는 웅성은 파도처럼 번졌다. 그 중심에 오늘의 키워드 하나, 이찬원이 선명하게 새겨진다. 트로트와 아이돌의 결을 동시에 품은 트롯돌 라이브는 언제나 대규모 현장을 축제로 바꿔왔다. 그리고 오늘 그 무대가 인천아시아드 주경기장이라는 거대한 그릇과 만나 가을 야간 공연 위 정수를 예고한다. 행사의 이름은 제37회 서구 구민의 날. 단순한 기념이 아니다. 내년 7월 행정체제 개편을 앞두고 치르는 마지막 구민의 날이라는 점에서 지역의 시간과 감정이 농축된 상징적 무대다. 슬로건은 함께 걸어온 길, 새롭게 나아갈 미래. 한 문장 속에 지금까지의 서구와 앞으로의 서구가 공존한다. 그래서일까? 경기장 입구에는 세대를 가로지른 관객들이 모였다. 손주 손을 꼭 잡은 할머니, 교복 차림의 청소년, 휴일을 맞아 단체로 모인 직장 동료들까지 이들이 공유하는 것은 단 하나. 오늘 밤 음악 앞에서만큼은 모두가 같은 속도로 호흡하겠다는 약속이다. 라인업의 폭도 화제를 키웠다. 감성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박정현, 랩으로 공기를 가르는 한해, 싱그러운 에너지의 하이키, 그리고 클래식 크로스오버의 깊이를 보여줄 포르테나까지. 장르의 경계가 느슨해지는 요즘, 이 조합은 오히려 축제라는 단어의 본뜻을 복원한다. 서로 다른 목소리가 한 공간에서 섞여 새로운 온도를 만든다. 그렇다면 그 중에서도 관객의 기대가 최대로 치솟는 순간은 언제일까? 답은 명확하다. 조명이 리프트를 타고 메인 스테이지를 핥듯이 지나간 뒤 첫 음이 울릴 때 이찬원이 등장하는 바로 그 장면이다. 무대 연출은 과장 대신 밀도를 택할 전망이다. 화려한 특수효과보다 목소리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예고가 이미 팬 커뮤니티를 달궜다. 가을로 접어드는 바람, 야외 대형 스타디움 특유의 잔향, 그리고 관객과의 합창이 만들어낼 공명은 실내 공연장과는 결이 다르다. 이찬원 특유의 또렷하고 단정한 발성이 멀리까지 뻗으며 코러스가 관중석을 타고 되돌아오는 순간 현장은 집단적 울림으로 하나가 될 것이다. 리듬 섹션이 추동하는 템포에 맞춰 플로어가 가볍게 흔들리면 상층부까지 이어지는 파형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질 테다. 기자의 시야에 포착되는 건 숫자가 아니다. 노랫말의 끝을 관객이 먼저 따라 말하고 후렴의 첫음을 관객이 먼저 들이마시는 그 즉각성이다. 이 무대를 기다려왔다는 감정이 가장 순도 높게 전해지는 장면은 늘 이런 디테일에서 발생한다. 오늘 공연이 특별한 이유는 또 있다. 정확히 한 달 뒤인 10월 20일, 이찬원은 정규 2집 찬란, 찬란으로 컴백한다. 어제 19일 공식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개한 타임테이블은 앨범 론칭까지의 호흡을 섬세하게 분해해놓은 로드맵에 가깝다. 티저 이미지, 하이라이트 메들리, 뮤직비디오 공개 시점 등 단계별 포인트가 예고되자 팬덤은 이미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 그러니 오늘 인천 무대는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찬란으로 이어지는 장기 서사의 프롤로그에 해당한다. 야외 스타디움에서의 체감형 라이브는 앨범 세계관을 현실의 리듬으로 번역하는 첫 시도이자 컴백 캠페인의 온도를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될 전망이다. 현장 분위기를 더듬어보자. 해가 완전히 꺼지기 전 하늘은 푸른 장광을 남겼고 그 위로 드론 카메라가 수평선을 스치듯 이동한다. 플로어에는 플래카드가 일렁이고 관객의 모바일 화면이 별빛처럼 흩어진다. 사회자가 무대 중앙으로 나와 서구 구민의 날 위 의미를 다시 한번 설명하는 동안 스테이지 뒤편에서는 다음 팀의 사운드 체크가 재빨리 진행된다. 이어진 interlude가 공기를 리셋한다. 그리고 전광판 왼편에서 익숙한 이니셜이 반짝인다. LCW. 함성이 터지며 카메라가 줌인한다. 화면에 잡힌 표정은 담담하지만 눈빛은 선명하다. 첫 비트가 떨어지는 찰나 드럼킥과 저역이 관객의 흉곽을 가볍게 두드리고 스트링 패드가 배경을 깔아준다. 여기에 그의 보컬이 얹어 곡선처럼 완만하게 고조되는 곡선이 완성된다. 이찬원의 장점은 서사를 공유 가능한 감정으로 번역하는 능력이다. 무대는 늘 혼자 서지만 노래는 혼자 부르지 않는다. 가사를 정확히 또박또박 전달하는 딕션, 프레이즈 끝을 무리 없이 마감하는 호흡, 때로는 바이브레이션을 억제하고 직선으로 밀어붙이는 과감함. 이런 요소들이 합쳐져 함께 구름 위 현장을 재현한다. 객석 여기저기서 들리는 떼창은 단순한 추임새가 아니다. 생활의 시간표 속에서 각자 버텨온 하루들이 한 곡 안에서 교차하는 순간, 노래는 우리의 이야기가 된다. 기자가 오늘 무대를 기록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지역의 축제, 대중가수의 콘서트, 새 앨범의 예고편, 서로 다른 좌표가 한 점으로 수렴하는 장면을 목격하는 일.
이것이 현장 취재의 존재 이유다. 한편 오늘 라인업의 결은 마지막까지 다층적인 감상을 제공할 것이다. 박정현의 탄성 높은 미성은 스타디움의 천장을 유리지붕처럼 투명하게 만든다. 한해의 랩은 박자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 관객의 심박을 끌어올리고 하이키의 청량한 하모니는 초가을 밤 공기와 만나 스크린 너머로까지 번져나간다. 포르테나는 클래식의 질감으로 무대의 긴장도를 정교하게 조율할 것이다. 그리고 다시 마지막 구간에서 이찬원이 무대에 복귀한다면 그 순간은 오늘의 시작과 끝을 연결하는 원형의 고리처럼 기능할 것이다. 처음보다 더 큰 합창, 더 단단해진 리듬, 더 묵직한 환호. 축제의 미학은 완벽함이 아니라 회귀에 있다. 시작한 곳으로 되돌아오되 한 겹 두터워진 공명으로 돌아오는 것. 그 과정이 바로 관객의 기억을 장면으로 바꾼다. 조금만 더 시야를 넓혀보자. 내년 7월 행정체제 개편은 서구의 지도를 바꾸는 행정적 사건이지만 오늘 밤의 공연은 그 변화의 문턱에서 지역 공동체가 확인하는 정서적 지지대다. 함께 걸어온 길, 새롭게 나아갈 미래. 슬로건의 앞 반절은 과거를, 뒤 반절은 미래를 말하지만 공연은 지금이라는 현재형으로만 존재한다. 지금의 함성, 지금의 떼창, 지금의 환호. 그래서 마지막 곡이 끝나고 조명이 완전히 올라왔을 때 관객이 깨닫는 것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다. 우리는 같은 자리에, 같은 노랫말을, 같은 음으로 불렀다는 사실. 그것이 공동체가 스스로를 확인하는 가장 단순하고 강력한 방식이다. 이제 남은 건 찬란이다. 오늘 무대가 끝나면 타임테이블의 다음 칸이 열린다. 새로운 이미지, 새로운 tracklist, 새로운 뮤직비디오. 하지만 그 모든 예고편의 첫 페이지는 이미 인천에서 시작됐다. 기자의 노트 마지막 줄에 이렇게 적어둔다. 서구의 밤은 오늘 실제로 찬란했다. 그리고 한 줄을 더 보탠다. 음악은 언제나 현재형으로만 완성된다. 오늘 19시 인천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시작된 한밤의 기록이 정확히 한 달 뒤 발매될 두 번째 정규 앨범으로 확장될 때 우리는 다시 그 현장으로 돌아갈 것이다. 같은 노래를 다른 시간에 더 큰 목소리로. 그것이 이찬원이 무대로 증명해온 가장 단순하고 가장 강력한 약속이다. 마지막 조명이 올라가도 밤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인천아시아드에서 당신이 직접 목격한 가장 찬란했던 한순간은 무엇이었나요? 이찬원의 어떤 곡에서 가슴이 먼저 반응했는지, 다음 달 정규 2집에서 꼭 듣고 싶은 무대는 무엇인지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현장의 온도는 기록될 때 더 오래 갑니다. 당신의 한 줄이 이 밤을 완성합니다. 이 기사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해주세요. 앞으로도 현장 취재 직캠 포인트 셋리스트 해설까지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 찬란 카운트다운을 함께 시작해요. 그리고 다음 심층 취재의 주인공을 골라주세요. 이찬원, 박정현, 한해, 하이키, 포르테나 혹은 서구 지역의 숨은 아티스트까지 더 알고 싶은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선택이 다음 기사의 방향이 됩니다. 오늘의 함성처럼 다음 이야기 또한 여러분과 함께 크게 울리겠습니다.